금융당국이 지난달 삼십일일부터 세계 최초로 온라인 원스톱 대환대출 서비스를 개시했습니다. 덕분에 많은 금융 소비자들이 더 낮은 금리로 대출을 갈아타고 있는 사례가 늘어나고 있는데요. 아직 출범 초기라 그런지 일부 문제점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대환대출이란 타 금융회사의 대출 조건이 유리할 경우 그곳에서 대출을 받아 기존 금융회사의 부채를 갚는 금융거래 방식입니다. 기존에는 여러 금융기관의 대환대출 상품을 한눈에 비교하기 어려울 뿐더러 영업점을 일일이 방문해야 하고 필요한 서류를 구비해야 하는 등 번거로움이 많았는데요. 이제 대환대출 플랫폼이 출범하면서 이 같은 번거로움이 사라져 고금리로 신음하는 차주들의 이자 부담이 줄어들 수 있게 됐습니다. 또한 같은 조건에서 더 낮은 금리를 제공하는 금융사에 수요자들이 몰릴 것이기 때문에 금융사 간 금리 경쟁이 확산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현재 시중은행 열아홉 곳과 저축은행 열여덟 곳, 카드 일곱 곳, 캐피탈사 아홉 곳 등 금융사 쉰세 곳과 대출 비교 플랫폼 스물세 곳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일단 대환대출 플랫폼은 흥행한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금융위원회에 따르면 지난달 삼십일일 이후부터 이달 십육일까지 무려 사천사백칠십이억 원 규모의 신용대출 자산이 이동했습니다. 이동 건수는 일만 칠천사백팔십일 건으로 집계됐습니다. 다만 구체적으로 뜯어보면 이 서비스가 필요한 저신용자들은 정작 그 혜택을 받지 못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금융권에서 대출받은 금융소비자들이 신용등급에 획기적인 변화가 없다면 금리가 상대적으로 낮은 일금융권의 대출 심사를 통과하지 못하기 때문인데요. 실제로 서비스 개시 첫날인 지난달 삼십일일 천팔백십구 건의 대출 이동 중 구십오 점 칠 퍼센트가 일금융권 간 대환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지난해 칠월부터 일억 원 넘게 대출을 받은 차주를 대상으로 시작한 개인별 디에스알 규제로 인해 대환대출을 이용하는데 제한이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디에스알은 주택담보대출과 신용대출 등 모든 가계대출의 원리금 상환액을 연소득으로 나눈 비율을 말하는데요. 개인별 디에스알이 시행되기 전 연소득이 오천만 원인 직장인이 이미 이천오백만 원 이상의 원리금을 상환해오고 있다면 대출 갈아타기를 할 수 없습니다. 차주가 더 싼 금리의 대출로 갈아타면 디에스알 비율을 낮출 수 있지만 이미 디에스알 규제를 넘었다는 이유로 해당 차주에게 대출을 갈아탈 기회가 주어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금융권 움직임도 활발하지 않습니다. 특히 이금융권은 여력이 없어 시큰둥한 반응입니다. 저축은행 일흔아홉 개사의 연체 대출 비중은 지난해 말 이 점 육 퍼센트에서 올해 일 분기 말 오 점 일 퍼센트로 상승했습니다. 카드사 상황도 비슷합니다.
올해 일 분기 일곱 개 전업카드사 평균 연체율은 일 점 이이 퍼센트로 지난해 일 분기 대비 영 점 삼사 퍼센트포인트 상승했습니다. 금융위 관계자는 이금융권이 차주들의 상환 능력 자체가 떨어지면서 건전성 관리에 들어가 적극적으로 대출에 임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대환 대출에 미온적인 태도를 보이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국내 사 대 시중은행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들은 대환대출 인프라에 참여한 전체 스물세 개 핀테크 플랫폼 중 단 네 곳에만 참여하고 있습니다. 차주가 중소형 핀테크 플랫폼에 접속할 경우 사 대 시중은행의 대출 상품을 확인조차 할 수 없다는 의미입니다. 이 같은 배경에는 핀테크로 종속될 수 있다는 은행권의 우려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한 은행업계 관계자는 대환대출 영역이 새로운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점에는 공감하지만 핀테크에 종속되는 것까지 감수할 필요는 없다는 입장이라고 말했습니다. 수수료도 문제입니다. 현재는 금융권이 고객 유치를 위해 금리 경쟁에 집중하고 있지만 이후 안정화되면 수수료 부담을 대출금리에 반영할 수도 있습니다. 금융당국이 압박해도 결국 은행권이 제대로 참여하지 않으면 반쪽짜리 제도가 될 가능성이 높아지는데요. 서지용 상명대 경영학부 교수는 은행권 참여가 저조한 것은 수익보다 연체 등 리스크가 심화할 가능성이 있다고 본 결과로 보인다며 금리를 획기적으로 낮춰주는 금융기관에 대한 다양한 인센티브 지원 등 동기부여가 필요하다고 설명했습니다. 오는 십이월에는 주택담보대출에 대한 대환 서비스도 실시하게 되는데요. 주담대는 대출 금액이 신용대출보다 상대적으로 크다는 점에서 서민들이 신용대출보다 금리 인하 효과를 크게 볼 것으로 전망됩니다. 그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십이월 이전까지 금융당국이 은행권 참여 독려에 적극적으로 나서야겠습니다. 토마토픽이었습니다.